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그 누구도 우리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없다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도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말씀을 배울 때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주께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진 역사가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 깨어서 또 새벽을 주 앞에 올려드리온데 하나님 영상을 함께 참여하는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과 오늘의 삶을 지켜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레위기 팔 장입니다. <clears throat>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레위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의 장식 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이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 밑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 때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 즉 아론은 대제사장, 그리고 그 아들들은 제사장인데요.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절차가 있어야 됩니다. 절차를 거쳐서 본격적으로 제사장으로서 그리고 또 대제사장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위임예식이다 또는 위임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목사님들도 위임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보통 이제 교회에 장로님들이 세워지면 당회가 조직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당회는 목사님과 장로님들의 어떤 모임을 당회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당회가 결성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목사님이 그동안 목회를 하셨어도 당회가 없이는 위임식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당회가 세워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목사님에게 위임식을 하게 돼서 위임 목사라고 얘기하죠. 그전에는 보통 그저 담임 목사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위임 목사가 되는 겁니다. 제사장들도 역시 마찬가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지혜가 출중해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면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모세를 통해서 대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어떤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위임 예식을 거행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 네, 아멘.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한다. 우리가 왜 그러잖아요. 자기는 나름대로 잘한다고 하는데 흔히 사람들이 아, 자기는 가만히만 있으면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가만히 있어. <laughs> 왜냐면 하는 일마다 뭐가 좀 잘 되는 쪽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하는 일마다 오히려 방해거리가 되고 그런 일을 하는 경우가 어, 종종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들 향해서는 아우 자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도와주는 거야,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clears throat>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다. 근데 예배라는 것은 목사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온 공동체가, 온 공동체가 합심해서 합력해서 예배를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예배에 보면 순서 순서마다 다 담당이 있잖아요. 뭐 기도 담당, 헌금위원, 또 봉사 여러 가지 하는 분들, 이런 담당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담당들을 아무나 어, 어 내가 할게요 이러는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절차에 의해서 그 담당자를 또 세우고 임명을 하고, 그런 가운데 교회 내에서 뭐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어, 장로님으로, 안수 집사님으로 이 모든 직분들은 그냥 자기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 절 말씀에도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라고 말씀하고 있죠. 명령하신 대로. 아무리 모세라 할지라도 모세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구 절 말씀 하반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십삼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십칠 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십일 절 하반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다섯 번씩이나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굳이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 한번 명령대로 했다라고 하고 마지막까지 쫙 가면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절차 절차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거죠. 우리 어떤 일을 행하고 있을 때 어, 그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좀, 좀 하고 있는 거 제대로 하고 있지? 예, 이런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제대로 하고 있나? 어, 그 제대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대로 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그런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위임 예식을 행할 때도 마찬가지, 그저 아무렇게나 해서 자, 자 여기 쓰세요 이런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몇 가지 절차를 거쳐서 위임 예식을 행하는 걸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그 위임 예식을 그야말로 회중들을 불러 모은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습니까? 어, 이 절 삼 절 보니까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이게 준비할 것들이죠. 이렇게 준비해서 그 다음에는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온 회중을. 어, 그 제사장 위임 예식을 어, 행하기 위해서 참여한 그런 많은 회중들이 있을 터인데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이번 주말에 있었을 어, 행하려고 했던 임직예식은 당사자만 달랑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도 같이 참여해서 그들 축하해주고 또 하나님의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거구나 라는 같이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어, 행하는 것처럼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았다. 그랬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그러니까 회중들이 참 회막문에 모이면서 그 회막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위임 예식을 이렇게 기대하면서 물린 이렇게 열린 문을 통해서 이렇게 바라보지 않았겠어요? 음, 그런 모습이 있는 건데요. 이처럼 첫 번째는 회중을 불러 모았다. 어, 두 번째는 보니까 아론에게 음, 육 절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어떻게 했어요? 물로 씻겼다. 이 물은 그 성소 안에 있는 그 물두멍에 예, 거기서 안에서 씻긴 거죠. 어, 씻기며 씻기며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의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흉배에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야말로 우리 어르신들 옛날에 그 사모관대 쓰고 정장 갖춰 입었을 한복으로 정장 갖춰 입었었던 두루마리를 입고 두루마리 입기 전에 속옷 입고 이런 것을 연상해 보면 얼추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에봇 이렇게 딱 검색하면 그림 파일로 검색해 보면 아, 이런 모습이 제사장들이 에봇을 입었던 모습이구나, 이런 것이 굉장히 화려하게 의복을 갖춰 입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회중을 모았고, 두 번째는 위임 예식을 행할 담당자였던 아론과 그리고 그 아들들을 불러다가 씻겼다. 음, 일단 거룩한 예식이죠. 어, 씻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옷을 한 번에 입힌 것이 아니라 속바지 입히고 속옷 입히고 그 다음에 겉옷 입히고 그 위에다가 또 어, 에봇을 걸쳐 입히게 하고 그 에봇 위에다가 또 장식띠가 있거든요. 그 장식띠에다가 열두 보석이 박힌 어, 그것을 또 걸치고 그 안에 또 흉배를, 흉패라고 그러는데 그 흉패에다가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런 어떤 어, 뭡니까? 구슬과 같은 것을 집어넣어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뜻을 여쭙는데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 뜻이 전달되어지는데 이 제사장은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어, 질문을 해오고 문제가 발생할 때 하나하나 다 알 수가 있겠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여쭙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 여쭙는 그 도구가 여기 팔 절에 있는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었다. 그래서 우림과 둠밈을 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 가슴팍에 열두 개의 보석이 각 지파마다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를테면 레위 지파, 유다 지파, 루벤 지파 이런 각 지파 지파마다 사람들 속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장자연, 장자인 루벤 지파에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 루벤 지파의 지파를 상징하는 그 보석, 보석이 빛이 나는 겁니다. 아, 그럼 이 지파가 문제가 있나 보다 라고 루벤, 루벤 지파를 놓고 또 기도하면 점차 점차 줄여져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구로 하나님께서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을 또 넣게 하셨죠. 그래서 구 절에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전면에 금패를 붙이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해야 준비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회중을 모았죠. 그 다음에는 아론과 어, 그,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씻기고, 그 다음에 우리 말하면 거룩한 예복을 지금 입힌 겁니다. 자, 예복을 입혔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했나? 십 절을 보니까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이 관유, 관유는 감람나무 어, 그 열매를 으깨서 기름을 낸 다음에 거기다가 유향과 어, 옥, 옥, 옥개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 몇 가지를 섞어서 그야말로 거룩한 기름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 거룩한 기름은 이처럼 이런 예식에 쓰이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구별해서 만든 그런 기름을 관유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보통 거룩하게 하는 용도로 쓰이는 것은 짐승의 피였지만 위임 예식을 할 때는 관유를 발라서 거룩하게 했다. 그리고 관유뿐만 아니라 다음에 이제 또 피도 바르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처럼 관유를 발라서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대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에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또 띠를 띄우고 관을 씌웠으니, 즉 아론은 대제사장이죠. 대제사장이 입는 옷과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입는, 일반 제사장이 입는 옷이 달랐어요. 그래서 지금 그 옷도 지금 입히는 내용이 십삼 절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회중을 모았고, 두 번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씻겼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예복을 입혔는데 대제사장인 아론이 입는 옷은 특별했고, 그 다음에 그 아들들도 의복을 갖춰 입도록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고 그 위에 또 겉옷을 입히고 이렇게 해서 어, 했다, 준비했다. 근데 이것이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 이거 이거 아무렇게나 입고 나오면 안 돼.
우리는 요즘 예배 나올 때 자연스럽게 입고 나오지만 그래도 어, 가능하니면 정갈하게 단정하게 어, 이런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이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는가? 그 다음에는 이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릴 제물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했다. 그랬더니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 네 기둥에 발라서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장 덮인 모든 기름, 기름은 귀한 것이라고 했죠. 기름과 간꺼풀, 두 콩팥, 그 기름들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그래서 속죄제, 속죄제 제물을 숫양, 아니 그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그걸 잡아서 속죄 제물로 했다. 속죄제는 뭡니까? 속죄제는 음, 죄를 거룩하게 하는, 혹시라도 제사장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 흠이 될 만한 그런 어떤 죄악이 있을 가능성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린 거죠. 속죄제를 드리고, 음, 그래서 속죄제를 드려서 일단 어떻게 했어요? 거룩한 그런 모습으로 일단 의식을 행하고, 그 다음에는 그 수송아지 곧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다. 그랬더니 이 모든 모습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그 다음에는 또 다음 단계로는 번제의 숫양을 드릴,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뭐 해요? 번제를 드렸어요. 속죄제, 번제. 그러니까 오 대 제사 가운데 지금 두, 두 가지를 드리는 거예요. 숫양으로는 번제 제물을 숫양으로 드릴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그러니까 뭐 안수라는 것은 전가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속죄제를 드릴 때는 속죄제의 제물인 어, 숫염소한테, 아니 숫, 어, 송아지한테 이렇게 안수했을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의 죄가 전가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죽는 것이 아니라 대신 송아지가 죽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번제의 제물. 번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번제는 철저하게 그 제물이 다 태워지는 거라고 그랬죠. 철저하게 태워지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됨, 헌신과 충성을 다짐하는 이게 우리 번제의 성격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내장과 정강이 이, 이, 이걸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그래서 번제는, 번제는 전부 다 태워드리는 그런 제사가 번제라고 그랬어요. 그만큼 자기 자신을 들여서 헌신과 충성을 표현하는, 나머지 제사들은 일부를 태우고 나머지 일부는 제사장 몫으로, 레위인 몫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예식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녁에 살펴봤던 화목제도 그랬죠. 어, 화목제물로 드렸던 그 제물의 일부분을 어, 요제로 드리고 드리고 거제로 드려서 그것을 다시 제사장 몫으로 어, 하나님께서 돌려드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 어제 저녁에 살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번제를 드릴 때에 이게 향기로운 냄새다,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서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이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정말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로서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고 맹세하는 그런 제사가 번제거든요. 그래서 번제로 이렇게 올려드려진다. 그래서 오늘날에 드려지는 이 예배에는 이 오 대 제사의 성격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 오전 예배 드릴 때는 보통 이 그 번제의 성격이 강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과 말씀을 받으면서 헌신과 충성을 다짐하는 그런 예배의 성격이 강하다면, 저녁 예배 때는 그런 어떤 번제의 성격보다는 소제의 성격이 강한 겁니다. 소제와 화목제. 그러니까 소제와 화목제는 어제는 그 감사에 대한 부분이었죠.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면서 그 다음에 감사와 그 다음에 또 다른 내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과 화평함을 이루는 그런 어떤 제사가, 그런 예배가 저녁 예배의 성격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전 예배와 저녁 예배가 짝을 이루어서 온전한 예배다라고, 주일에는 이처럼 온전하게 드려진 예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전 예배는 드렸는데 저녁 예배가 안 드려졌다. 이러면 어찌 보면은 우리가 온전한 예배라기보다는 한마디로 말하면 절반의 예배다라고, 물론 그 자체도 백 퍼센트 완벽한 예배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이 오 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일에 드린 예배에는 그런 성격이 있다. 그래서 오전 예배와 저녁 예배를 어, 이렇게 연합을 해서 온전한 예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사장 위임 예식을 행함에 있어서 모세가 절차를 따라서 이렇게 행하였는데 그 모든 과정 과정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제사장 위임 예식이 정해졌던 것을, 진행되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이런 모습들처럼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여러 가지 직분자들을 세우는데 그 직분자들도 역시 마찬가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심 따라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렇게 우리가 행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말씀의 근거에서. 어, 그러다 보니까 마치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 디도서, 여기는 목회 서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통해서 교회 내의 직분자를 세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세워라 라는 그런 기준들이 있죠. 그래서 집사는 또는 감독은 또는 장로는 음, 이런 어떤 그런 모습들의 기준이 쫙 있죠. 물론 이 기준에 백 퍼센트 퍼펙트하게 다 맞는 사람을 세운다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직분을 세워서 내가 이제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난 이제는 직분에 맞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펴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구 페이지, 삼백칠십구 페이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합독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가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너희는 구약시대에 대제사장은 누구였어요? 아론 한 사람이었죠. 그러나 신약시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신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당하셨던 그 대제사장의, 대제사장의 그 역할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임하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위임한 거죠. 그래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따라서 저나 여러분들도 이제 어떻게 해요? 그런 절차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해야 될 일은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이제 그의 아름다운 덕을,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덕을 선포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의 행하신 일을 선전하고 선포하고 주님을 전하는 일이 대제사장의 역할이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알아야 되겠죠. 그런 말씀을 듣고 말씀을 뵙고 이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예수 보혈 의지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